도움을 받을 때가 되지 않았나.
음,
금전운도 좋아지고 가족 간이. 안녕하세요. 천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일곱 닭띠분들의 평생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네.
어, 이 사람들이 초년 운기, 그리고 중년 운기, 말년 운기가 다 다르잖아요.
네네.
이 초년과 중년의 오십일곱 닭띠분들의 운기는 좀 어땠을까요?
닭띠분들은 어려서 뭐 예쁨도 받고 행복하게도 살았겠지만 가정사에 조금 서름서름 서름이 많지 않았겠나. 가정이나 이제 뭐 주변 환경 때문에 본의 아니게 서름이 조금 많이 쌓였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서러운 세월도 없지 않아 <laughs> 있었을 것 같고, 자라면서 이제 또 닭띠분들 고집 세잖아요.
음, 음.
고집도 세고 또 나름 근성도 있고, 그래서 여차여차하니 이제는 뭐 오십이 넘어서 나이가 좀 이제 꽉 찬 나이가 되겠죠. 얼마 안 있으면 또 육십을 바라보니까 다른 분들도 중요하겠지만 특히 오십칠 세 닭띠 분들이 지금, 지금 현실 포인트가 너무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
선생님이 그 신의 공수로 서러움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네.
서러움은 좀 어떤 부분 때문에 좀 느꼈었을까요?
음, 뭐 가족 중에 누군가 좀 일찍 돌아가신다든가 아니면 뭐 형제라든가 아니면 집안의 어려움 때문에 본의 아니게 본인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그 현실이 어렵기 때문에 어, 뭔가 포기하는 부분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힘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또 중요하다 보니까요.
네네.
어, 지금 이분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람이 살면서 뭐 좋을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오십칠 세 닭띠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좀 무르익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조상의 또 언덕도 있고, 또 오십칠 세 닭띠분들이 이제 뭐 이 영상을 본다라고 하면 궁금해서 보실 거잖아요. 그래서 종교적인 부분, 그래서 조상에 대한 그런 그늘을 본다라고 하면 이제 도움을 받을 때가 되지 않았나.
음, 도움을 받을 때가 됐다. 어,
어, 왜 어떤 분들은 뭐 조상떡이 있다, 뭐 조상떡이 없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할머니의 그런 그늘, 그래서 조상떡으로 이제는 좀 풀릴 때가 되지 않았나 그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음. 어, 이 조상독으로 풀린다라는 의미는 좀 어떤 부분이 풀리게 될지도 궁금하네요.
어, 본인들이 이제 계획했던 거, 본인들이 지금 현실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래서 겨울에 피는 꽃이 그 눈밭에서 피는 꽃은 그 인내잖아요.
음,
굉장히 그 과정을 세월을 겪고 본인이 흐트러졌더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다잡는 그런 마음가짐 때문에 어, 인내의 꽃이 피는 형국이다. 그래서 어, 닭띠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하면 지금 오십칠 세, 오십팔 세, 오십구 세 한 번쯤은 내 인생에 반전은 들어온다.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말년운으로 가, 나아가는 이제 흐름이잖아요.
네네.
이분들 말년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말년운의 흐름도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닭띠분들한테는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요즘에는 이 나이가 초년, 중년, 말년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옛날에는 할아버지 할머니였는데 지금 너무 외모도 수려하시고 너무 젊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말년이라고 하기보다는 지금 현재에 한 번쯤의 기회의 변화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한 이, 삼 년을 잘 활용하신다라고 하면 칠십 대, 팔십 대에는 노후에 훨씬 더 편안하고 부드럽게 좀 여유롭게 사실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 그래서 닭띠분들은 이, 삼 년 요 생활을 본인이 정말 하고자 했던 부분을 확실하게 다지는 형국으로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확실하게 다져서 끌고 나가라.
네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약간 그 안에 좀 운풀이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금전운이 됐던 귀인운이 됐던 여러 운들이 있을 텐데요. 어떤 게 가장 활발하게 좀 움직이게 될지도 궁금합니다.
음, 내가 운기가 좋으면요, 내 안에서 웃음이 나오면 내 옆에 있는 어, 귀인들도 같이 웃을 수 있는 거예요. 거울을 보는 거와 같다. 그래서 내가 지금 마음을 좀 행복하게 먹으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귀인이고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는 것보다는 내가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준다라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가장 기본은 건 뭐예요?
오.
집 안.
음.
집 안에서부터 웃음꽃이 핀다는 얘기죠.
음, 음.
그래서 물이 맑다. 물이 맑으면 옛날에는 물도 팔아 먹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물도 사 먹잖아요.
음.
그러면은 물은 생명, 예, 건강도 좋아지고 또 어떻게 보면 금전운도 좋아지고 가족 간이 화기애애하다. 그래서 가장 근본은 나와 내 가정이겠죠. 그래서 닭띠분들이 가정이 편안하니 밖에 대외적인 일도 아니 풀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닭띠분들이 굉장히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어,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십칠 닭띠분들의 운세풀이 끝났습니다.
해가 쨍쨍해요. 이제 어, 좀 있으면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지만 요즘엔 사계절이 조금 계절이 좀 줄었잖아요. 어, 닭띠분들이 살면서 좀 약간 어, 지는 노을이었다. 좀 뒷모습이 쓸쓸했다라고 하면 떠오르는 태양과 같아요. 그래서 그 지는 노후를 본 것이 내가 그 노후를 지켜본 마음이 이제 떠오르는 태양, 일광을 보는 거와 같다. 그래서 닭띠분들이 한 이, 삼 년 굉장히 좋을 때 이때 기회를 확 잡았으면 좋겠어요.